운세, 6월달 운세, 물병자리 운세입니다. 위쪽으로는 일, 사업, 장사, 직장 얘기고 아래는 대인관계, 애정운, 부부관계 이런 쪽이죠. 그리고 이거는 어드바이스 카드예요. 6월달은 일 쪽으로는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해야 하는 그런 일이 생겨요. 새로운 일을 시작한다든지 새로운 직장을 간다든지 어떤 노력이 하여간 많이 들어가야 되는 일을 시작을 해요. 그리고 주변 사람과 갈등이 생길 수가 있어요. 직장에서. 어떤 자리를 놓고 나랑 경쟁을 하게 된다든지 어떤 프로젝트를 놓고 서로 이렇게 팽팽하게 긴장을 하게 된다든지 그런데 나한테 유리하게 작용을 해요. 그런 일은 있지만 내게 유리한 거죠. 내가 우선권이 있어요. 그리고 무엇인가 얻은 만큼 손실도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실망을 하게 되는 그런 실망을 하는, 감정적으로 좀 실망을 하게 되는 일이 있을 거예요. 직장, 일적으로. 그리고 내가 일을 시작하려고 이런다면은 시장조사 철저히 하셔야 돼요. 거기에 대해서 확실하게 정보를 다 수집하고 정확하게 일을 시작하지 않으면 낭패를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직장에서 될 수 있으면 남의 말을 수근수근수근 하지 않는 게 좋아요. 잘못하면은 나한테 그게 backfire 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애정운 쪽으로는 역시 삼각관계로 조금 마음이 아픈 일이 생길 수가 있어요. 어떤 사람과 이별을 한다든지 지금 사귀는 사람이 있으면 삼각관계가 말려 들어갈 수가 있다든지 좀 그런 일이 약간 있을 수 있고 내가 경제적으로 힘들지는 않은데 조금 외로운 시간을 많이 보내야 돼요. 6월달은. 물병자리는 좀 그러네요. 친구가 없어서 너무 외로운 좀 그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아, 내가 내 혼자 이렇게 쓸쓸하게 있나 이런 생각을 많이 하네요. 그리고 너무 만족을 하지 못해가지고 외롭고 지금 depression이 오고 이래가지고 우울증이 조금 있어가지고 굉장히 마음이 지금 착 가라앉아 있어요. 마음이 가라앉아 있고 이럴 때이기 때문에 조금만 참으면 시간이 가면 이제 지나가는 한 달 운세니까 길게 가진 않아요. 그리고 혼자 보내는 시간이 굉장히 많아요. 물병자리도. 하여간 모든 카드가 지금 보여주는 게 혼자 지내야 되는 시간이 많은 카드들이 많이 나왔어요. 대인적으로는 혼자 있게 되는 시간이 많은 거예요. 보편적으로. 혼자 있게 되거나 혼자 있어야만 하거나 어디 출장을 가거나 강제로 혼자 있게 되거나 뭐 이런 상황이 오는 거예요. 그리고 어드바이스 카드로는 내가 원하는 게 있으면 노력을 하지 않으면 안 돼요. 노력을 많이 쏟으면은 이루어질 수는 있지만 그 노력은 굉장히 멀리 있기 때문에 포기하면 안 된다는 거. 내가 얻고자 하는 게 있으면 꾸준히 꾸준히 계속적으로 저걸 해야 돼요. 그래서 물병자리 6월달 운세 잠깐 알아봤습니다. 고맙습니다.